안녕하세요. 우리 새이룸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성경대로 프로젝트에 계속해서 이게 말씀을 통해서 좀 짚고 넘어가고 좀 알아가는 시간들, 성경을 계속 읽다 보면 아, 이게 무슨 내용인지, 이게 전체적인 맥락이 무엇인지를 이해하지 못하고 성경을 읽을 때가 있는데요. 오늘 계속해서 좀 읽고 있는 부분이 요한복음이다 보니 요한복음을 개관과 그 의미들을 그리고 맥락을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새이룸 성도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부여잡고 하루하루를 이기고 깨닫고 승리하며 살아갑니다. 지혜 주시고 명철 주셔서 세상을 이기는 믿음의 승리로 날마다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은 아, 전체적으로 지금 두 부분으로 나누는데요. 아, 요한복음은 영생은 예수 그리스도다. 영생은 예수 그리스도다. 그리고 영생은 하나님과 함께한다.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임마누엘이라는 그 의미를 담고 요한복음 십삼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 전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에게 어떻게 하는지, 이 땅과 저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떻게 되는지를 십삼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 전개하고 있죠. 그리고 역시 마지막 부분에 영생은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을 이루고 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되신 그분을 내 마음에 모셔드리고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권세를 주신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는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드리고 영접되어질 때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어 이 땅에 살아간 육체의 생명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생명에 대한 그 소유를 얻게 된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는 영생이고 이 영생은 하나님과 우리와 함께 하신다. 아주 중요한 맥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요한복음의 구속사는 무엇인가? 전체적으로 보고 있는 요한복음의 핵심들은 무엇인가? 간단합니다. 지금 앞에서부터 얘기했지만 구속사의 핵심은요, 예수를 믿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 거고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것이 지금 요한복음을 쭉 읽다 보시면 하나님의 나라, 그 다음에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 인자가 온 곳은 모든 이들을 섬기고자 하는 그 섬김이 무엇입니까? 죽어가고 메마르고 병들어가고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그들에게 이 땅의 생명뿐만 아니라 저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생명, 그 영원한 생명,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한 하나님에 대한 이 관점으로 보면 구속사인 거죠. 구속사.
영생을 얻게 하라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생명을 얻기 위함이다. 그죠? 그래서 영생이 곧 그리스도이다. 영생이 곧 그리스도이다. 공관복음에 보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사역을 하셨는가, 어떤 존재로 있었던가, 그리고 어떻게 죽으셨는가, 그리고 어떻게 승천하셨는가라는 이 모습들을 보면 예수님의 생애를 이렇게 쭉 펼치고 있죠. 근데요, 예수님의 생애를 보지 않고 요한복음은 아주 구체적인 관점을 얘기하는 게, 아까도 계속 거, 거듭 얘기하는 게 영원한 생명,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한 복음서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생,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은 영생을 제시하는 것이다. 이십 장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얻게 하려 함이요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주 중요한 핵심의 말씀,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것이다. 자, 그러다 보니까 그럼 요한복음에 그러면 어떤 내용으로 구체적으로 전개되고 있는가? 영원한 생명을 얻기까지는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 예수를 믿으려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치유되고 회복되어 믿게 되는가? 이 부분들을 요한복음 주요 내용들을 조금씩 한번 살펴보면요. 자, 영생은 그리스도라는 부분을 요한복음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그리고 영생은 임마누엘이다. 요한복음 십삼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 전개되고 있습니다. 자, 마태복음에서는 주로 천국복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주로 많이 했습니다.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들과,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 아들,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어, 땅의, 땅의 권세와 하늘의 권세로 모든 나라에 전파하라. 복음을 전파하라. 무슨 복음을 전파합니까? 땅의 복음을 전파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는 것에 대한 기록 목적이 마태복음으로 전개되고요. 마가복음은 조금 더 아, 커뮤니케이션, 예수 그리스도와 그 믿음에 대한 부분을 강조하며 관계성에 대해서 어, 많이 얘기하는 복음서가 마가복음입니다. 그래서 온 천하의 복음을 전파할 때 그리스도와 하나 되고 그리스도의 그 훈련의 말씀들을 깨달아 알아갈 때 천국 복음이 전파된다. 그래서 부르시고 가르치시고 전파하게 하신 거. 이전에 배우셨죠? 부르시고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부르시기는 전에는 뭐가 있었을까요? 고치시고, 잃어버렸던 관계들을 고치시고, 그리고 부르시고, 그리고 가르치시고 전파하시는 사역들. 이거를 아주 구체적으로 펼치고 있는 복음서가 마가복음이죠. 이렇게 펼쳐서 뭘 이루고자 하는 목적입니까? 온 천하에 복음을 전파하는 거다.
누가복음은 뭡니까? 역시 누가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증인에 대한 모습인데 누가복음은 사도행전과 이어지면서 복음을 전파하는 핵심의 이야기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관점으로 합니다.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임을 끊임없이 이렇게 선포하면서 얘기하죠. 그래서 이 누가복음을 통해서 증인의 삶, 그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거듭나고 회복되어지고 아, 존재적인 모습들이 회복되어질 때 우리의 삶은 이 땅의 증인의 삶으로 살아가는 방향을 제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이런 부분들은 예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모든 일에 성령님께서 동행하시고 함께 하시겠다. 그래서 성령의 도우심을 함께 말씀도 하고 계십니다. 전부 다 이 부분들은 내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하신다. 내 안에 그리스도가 함께 이 모든 땅의 구속을 증거를 삼아 전파하신다. 그 부분이 누가복음이었습니다. 자, 오늘 요한복음은 역시 어, 영생은 그리스도이고 영생은 임마누엘인 부분들을 또 가르치고 조금은 이론적이고 또 이상적이잖아요. 영생은 그리스도다. 그럼 영생은 그리스도. 도대체 영생은 그리스도가 뭘까라고 하는 그런 고민들도 많고, 임마누엘, 믿지 않는 자들에게 영생은 그리스도, 영생은 임마누엘. 되게 개념적이잖아요. 근데 그 부분들을 양육을 하고 그들에게 깨닫게 하고, 그리고 이 글과 이 메시지를 들음으로 통찰을 얻어서 그들에게 진정한 임마누엘의 신앙의 신비들을 경험하게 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의 핵심의 결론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생명을 얻게 하는 것이고, 이것은 곧 그리스도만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에게 가장 중요한 신앙의 포인트는 오직 그리스도만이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읽을 때 그리스도의 음성으로 들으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만나실 때 그리스도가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으로 생각하고 그곳에서 깨달으시고 경건으로 이루시고 거룩한 삶으로 회복되셔서 증인으로 살아가시고 천국 복음을 전하시며 진정한 제자의 삶으로 살아가는 것. 왜 이렇게 됩니까? 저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한 그 통로를 삼아 주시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처음서부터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고 죽은 자 그리스도가 아니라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죠. 그리고 이 영원한 생명의 주체이신 분이 바로 그리스도이시다. 그렇죠.
그리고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지만 백 세, 백이십 세 끊임없이 죽지 않고 육체의 죽음 없이 살고자 돈으로 투자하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고자 많은 분들이 애쓰죠. 하지만 인간은 한 번 태어나고 한 번 죽게 됩니다. 이 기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쓰셨던 질서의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죽음에 대한 기준을 주셨죠. 육체는 죽지만 우리에게 르아하흐, 고크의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생영이 되게 하는 영적인 존재로 만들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육체의 생명의 기준으로 가는 세상의 생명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생명의 기준으로 살아가도록 그리스도가 되셨다는 거죠. 영생 없는, 영생을 얻는 방법들을 제시하죠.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고 너희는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시리라. 여러 말씀들을 하시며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을 듣고 너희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그 말을 듣고 따라가는 자들과 함께 하시겠다고. 그럼 영생에 얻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다. 그럴 때 우리가 영생을 끊임없이 얻게 되고 놓치지 않는 모습을 갖게 되는 거죠. 그 영생을 주는 이유와 목적의 설명도 오직 그리스도의 기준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 고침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 영원한 생명을 얻는 기준이 있는 것이죠. 이것을 지금 요한복음이 전체적으로 예수의 생명을 얻는 삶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성경에 있는 영생은 무엇입니까? 오 장 삼십 절에 보니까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이 곧 예수 그리스도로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성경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상고하고 또 기준으로 두고 있다라는 것이죠. 누가복음의 마지막 부분은 구약 성경이 예수의 구속사임을 증명하잖아요. 근데 요한복음은 구약 성경의 핵심 내용인 예수가 영생이라는 것. 예수가 영생이라는 것.
구약 성경은 예수의 구속사임을 계속 증명하면서 대선지서, 소선지서, 그리고 율법서, 모, 모세 오경, 이 전부 내용의 근간이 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에 대한 구속에 대한 증명들을 하고 있는데, 신약 성경의 이 요한복음은 그 구약 성경의 핵심 내용인 예수가 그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연결 기준이다라는 것을 이 요한복음에 나타나는 성경에 있는 영생의 기준입니다. 자, 한번 표를 한번 잘 보시면 누가복음은 어떻게 증명합니까? 구약에서 예수의 구속사를 증명하고요. 요한복음은요, 구속사의 내용이 뭐라고요? 영생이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로 사십 절을 보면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요한복음 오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 한번 또 보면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영생의 기준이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성취되어지면, 그분을 믿고 그 이름을 힘입으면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부분들을 계속해서 좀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영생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영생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영생의 기준을 붙잡고 살 수 있는 비결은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그분이 말씀하신 것을 내가 믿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그분이 말씀하신 것을 믿을 때 우리에게 영원한 영생, 생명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이는 내 힘이 아닌 말씀이 나를 뚫고 들어와 내 세상적이고 제 본능적이고 죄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이 모든, 모든 모습이 완전히 씻겨나가고 역사하는 능력으로, 이 역사하는 능력은 바로 성령께서 우리 안에 모든 죄의 사슬들을 풀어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그것이 역사하는 능력으로 말합니다. 성경을 읽을 때 이러한 은혜가 우리 가슴을 감동으로 오고요, 어느 때는 깨달음으로 오고요, 어느 때는 눈물로 오고요, 어느 때는 가슴 벅찰 때가 옵니다. 왜냐하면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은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말씀을 받으면 우리 영혼의 은혜와 영원한 생명의 감격들이 꽉 차 이렇게 오릅니다. 그 내용이 바로 이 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육체의 생명들은 죽게 되어 있습니다. 어둠의 생명들은 죽게 되어 있습니다. 어둠의 모든 요소들은 그리스도 앞에 무릎 돼, 무릎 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기준이 되기 때문에 영원한 거룩과 성, 영생의 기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죄와 어둠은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아나는 겁니다. 죄의 모습으로 살아나는 게 아니라 의의 모습으로 살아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예수님의 말씀을 먹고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먹고 예수님 하신 기준들을 먹고 살아갈 때, 그 맛있는 말씀을 먹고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영생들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지름길이 되는 거죠. 온통 우리 모든 사람들은 세상의 학문들이 너무나 우리 신앙 안에 기준점으로 들어오니까 영적인 말씀들이 접촉점이 내 안에서 있지 않으면 세상의 학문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기준이 되어져서 세상의 학문이 더 커 보이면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을 잃어버립니다. 뭐만 남습니까? 지식과 정보만 남는 학문이 남으면 내 안에 지식과 정보가 없어지면 우리는 영혼이 공허해지고 메마라지고 황폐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와 생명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면 우리 영혼을 살아나게 합니다. 영혼을 살아나게 하는 뿐만 아니라 이 땅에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육체의 부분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영혼의 은혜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 영생의 목적이 바로 이 부분을 끊임없이 살아가는 거예요. 성경의 초점은 예수 그리스도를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초점을 쭉 두고 있잖아요. 영생의 목적은 죄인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로 살게 하기 위해서. 이게 너무 중요하죠. 예수가 없는 삶은 죽은 믿음이고 죽은 삶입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기독교와 그리고 이 성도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지면서 거룩한 진리가 신뢰도가 깨진 거죠. 거룩한 진리가 깨지니까 세상 사람들도 혼란스러운 겁니다. 기독교, 교회, 성도, 예수 믿는 그리스도, 이 부분은 깨지지 말아야 될 신뢰가 있는데, 거룩의 기준이 있었는데 거룩과 신뢰의 기준이 깨지니까 세상 사람들도 혼란스럽고 세상, 세상 사람들도 허망한 것입니다. 진리가 깨진다고 생각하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생의 목적은요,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분의 삶을 살아갈 때 이 영생의 목적의 의미가 우리의 삶으로 나타나는 거죠. 그러나 성경보다 세상 교훈에 목말랐던 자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해서 육체의 생명만 보존하는 것으로 끝납니다.
영적인 눈이 열리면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 참 성전, 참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표에 보면요. 자, 영생의 궁극적 목적은 죄인을 부르셔서 예수를 믿게 하며 그분으로 삶을 살아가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 비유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간음한 여인, 소경의 눈뜬 이야기, 죽은 나사로의 이야기. 이 전부 다 무엇을 얘기합니까? 그리스도를 만나는 이마다 예수를 보게 되고 예수를 만나게 되고 만났던 그의 삶은 거룩한 삶으로, 진리의 삶으로 바뀌어지는 것들을 그 말씀이 나오죠. 이것이 바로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 이후로부터 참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실체를 내 안에서 보게 되고 만나게 되고 모셔드리게 되면 그의 삶을 살아가는 자의 영적인 눈이 열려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영생에 대한 부분들을 소망하게 되고 얻게 되는 것이다. 우리 두 번째 영생은 그리스도시다라는 이야기들을 쭉 전개하면서 나눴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요한복음 영생은 임마누엘이다 라는 것이다. 자, 구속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취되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예언된 메시아, 구약 성경에서 예언된 메시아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본체이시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로 팔 절의 말씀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본체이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본체이신 그리스도가요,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성령으로 우리와 임마누엘 하시겠다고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임마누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말씀의 증거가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우리 안에 임마누엘 하시는 것은 바로 영원한 생명의 신비인 거죠. 그렇습니다. 요한복음은요, 끊임없이 영생의 비밀을 이 땅에 가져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초점을 두고 있고요, 하늘 아버지에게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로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영원한 생명 얻는 그들에게 지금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가시적인 모습들을 볼 수 없으니 보이지 않는 성령을 우리 안에 보내셔서, 보혜사 성령을 보내셔서 하나님 말씀을 이뤄가도록 우리의 삶에서 역사하는 능력으로 나타나고 계세요. 역사하는 능력으로 성령님께서 나를 도와주셔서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와 그리스도가 함께 하신다는 그 의미를 계속 믿도록 도와주시고 계시다는 거죠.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그렇죠. 이 모습대로 우리도 동일하게 육체의 모습은 죽고 영의 모습을 살도록 영원한 생명의 신비들을 끊임없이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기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생을 얻게 하고 그 영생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도록 성령의 역사를 도우사 우리와 함께 하심에 대한 증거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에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 영생의 신비에 대한 것은 무엇일까? 신비는 어떻게 성취가 되는가? 영생의 신비는 아까도 말씀을 잠깐 드렸죠. 성령을 통해서 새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성령을 통해서 보혜사 성령, 우리를 돕는 보혜사 성령을 통해서 예수를 주로 시인하게 되고 권능을 받게 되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되는 겁니다. 또 하나 우리 안에 진리의 영으로 오게 하셔서 그 진리의 영이 옳은 것과 그른 것, 거짓과 진실, 그리고 선한 것과 악한 것, 이걸 구분을 하게 됩니다. 사람의 생각과 영의 생각, 마귀의 생각과 진리의 생각들을 나누게 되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그래서 성령과 진리의 영이 영원한 영생에 대한 부분들을, 생명에 대한 부분들을 가르쳐주고 깨닫게 하는 신비로 보게 되죠. 성령과 진리의 영. 진리의 영을 통해서 그래서 뭘 알게 됩니까? 우리 안에 그런 죄의 본성, 본질, 악의 근성들이 다 사라지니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성품이 보이죠. 하나님에 대한 사랑. 그래서 요한복음에는 새 언약과 계명을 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근데 이웃을 사랑하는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몸처럼 사랑하듯 우리 이웃들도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하는 사랑의 계명을 증거하고 계십니다. 이거를 증거하신 분이 누구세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그 삶을 살았어요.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자신을 사랑하듯 아픈 자, 병든 자, 나를 공격하는 자, 핍박하는 자 모두 다 그리스도의 마음, 진리의 영으로 그들을 사랑하게 합니다. 생명의 길로 인도해주고 죄와 의의 심판에 이르게 해서 세상의 모습 속에서 책망을 받고 거기서 돌이켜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오는 자에게는 영원한 생명이며 돌아오지 않는 자에게는 영원히 멸망하지 않는 지옥불로 떨어지게 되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영, 이 영생의 신비는 딱 한 가지로 이루어지죠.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건이에요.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건. 이 신비의 구원은 끊임없이 우리 개신교 기독교는 십자가와 부활의 신앙이 반드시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럴 때 이게 성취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잡히시면서 바라바가 사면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우리는 아버지의 아들이 됩니다. 이는 곧 바라바의 사면이 나의 사면과 같음을 뜻하는 거죠. 그래서 창에 찔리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복음의 말씀을 들을 때 심령이 찔려지는 겁니다. 그렇죠. <laughs> 목사님들의 말씀이 내 마음을 자꾸 찌르는 것 같아요. 그거는 뭐냐면요, 내 안에 복음이 들어오는 증거입니다. 그 말씀을 비집고 뚫고 들어와 내 영혼의 실제적인 복음을 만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에 말씀으로 찔러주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됩니다. 영원한 영생에 대한 부분들을 성취하게 됩니다. 바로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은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히도록 하는 통로이며 기준입니다. 십자가 사랑, 영원한 신비를 얻게 하는 성취의 내용이죠. 자, 한 그리스도가 죽으심으로 부활하셔서 종의 생명과 종의 영생을 하도록 성취해 주셨다. 부활의 주님은 우리를 친구로 찾아오셔서 친구 사이로 찾아오신다는 말씀하시는데, 내가 이 사람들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 참 이 말씀은 베드로에게도 준 말씀이겠지만 사실 우리들에게도 주는 메시지잖아요. 너는 이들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 이 말씀에는 여러 가지 인문학적인 내용들도 있고 표현할 수 있겠지만, 그만큼 예수님은 함께했던 관계성 중에 아주 친한 마음으로, 사귀는 마음으로, 사귐과 누림의 마음으로 관계성을 유지하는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나눔과 사귐은 정말로 관계성입니다. 근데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되게 이렇게 멀리 느껴지게 하거나 저 멀리 있게 하는, 이렇게 담을 두고 듣게 하는 말씀으로 들으시면 안 되고, 그 말씀이 내 안에 쑥 들어와서 아주 친한 한 친구가 말하는 듯 관계성으로 말씀을 만나고 발견하고 찾고 깨달으면요, 내 안에 이게 좁았던 마음이 답답했던 벽들을 뚫고 들어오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가 있어요. 내 주님, 날마다 죄에 대해서는 죽겠습니다. 오직 예수님으로 인해 가능한, 가능해진 내 삶의 새 생명 가운데 행하며 살겠습니다. 이런 고백들이 저와 여러분들 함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요한복음 여기까지입니다. 요한복음은요, 하늘의 생명, 영원한 생명을 살리는 것이고 우리에게 전파해 주는데 그 기준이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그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통해서 이 땅의 영원한 생명을 살아가는 신비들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걸 깨닫게 하기 위해서 내 안에서 역사하는 능력, 성령의 보혜사 성령을 보내셔서 깨닫게 하시고 거듭나게 하시고 새롭게 하셔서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시, 신앙의 기준들을 그리스도처럼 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때에 우리 안에 끊임없이 진리의 영, 하나님의 영으로 내 삶을 거듭나게 하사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영생을 바라볼 수 있는 기준들을 우리 삶에 주셨다는 것, 요한복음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가장 중요한 말씀 여러분 아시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고, 영생은 곧 우리 지금 모든 삶에 함께 하시겠다는 임마누엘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 약속을 의지하시면서 새이룸의 성도들 모든 삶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뚫고 들어와 여러분 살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한복음의 중요한 맥락들을 깨닫고 알게 되어 내 삶에 적용하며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